오유진입니다. <clears throat> 네, 그리고요, 제가 오늘은 신비의 물을 만들어 볼 거예요. 신비의 물 만드는 법은 두 가지 있어요. 천점을 아이클레이로 만들기인데요. 만드는 방법이 두 가지 있는데 지금 두 가지는 시간이 없어서 못 올릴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다음 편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준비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섞을 통, 꼭 필요한 천점, 섞을 도구, 물, 핸드크림, 아이클레이 아무색이나 돼요. 목공풀, 이렇게만 필요합니다. 먼저 이런 통에다가 물을 담아줄게요. 물은 아무렇게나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아이클레이를 넣고 으깨주셔야 해요. 좀 시끄러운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지금 누가 있는데 지금 텔레비를 보고 있어가지고요. 네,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로 넣겠습니다. 네, 이렇게 조금 시끄러운 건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지금 테레비 쪽에 있어요. 네, 지금 8초, 7초. 네, 다 됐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불은 끌게요. 네, 버블물이 만들어지려고 하고요. 네, 이거를 으깨셨으면, 네, 천점이, 네, 잠시만요. 으깰게요. 네, 이렇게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좀 안 좋거든요. 전자레인지에. 그러니까 그냥 뜨거운 물을 부으시는 게 나으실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좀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저도 이렇게 이거 누구 추천인지는 잘 모르고요. 저도 그냥 누구 걸 봤는데요. 지금 이렇게 으깨는 게 맞을지는 잘 몰라요. 네, 아마도 네, 이거 누구 추천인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어저께 봤는데요. 누구 추천인지는 까먹었어요. 제가 보지 못해가지고 그분 구독을 해놨는데요. 만약에 제가 출처를 알아내면 제가 바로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걸 아는 분들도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거 조금 이런 겉에 있는 것들을 이렇게 걸러내 주셔야 해요. 안 걸러내 주시면 이게 좀 이따 안 될 수도 있어요. 잘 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네, 이렇게 그 다음에 그럼 이렇게 될 거예요. 여기다가 목공풀을 조금만 조금만 넣어주세요. 액체괴물 같다. 이걸로도 액체괴물 만들 수 있더라고요. 이건 다음에 액체괴물로 쓸 거고요. 그 다음에 핸드크림이 어디 있어요? 여기. 네, 지금 비행기가 날아갔어요. 지금 저는 공군부대에 살거든요. 비행기가 날아간 거예요. 네, 이 상태로 이게 붙여주시면 이렇게 어쨌든 이렇게 됐을 거예요. 그 다음에 천점을 이제 넣는 거예요. 천점을 한 이 정도? 이거는 손에 묻을 틈 없을 거예요. 이렇게 살짝 넣었다가 빼서 주물럭주물럭 거려주세요. 그러면 색깔도 이 색으로 변하고 좋을. 먼저 처음에 아이클레이가 된 것 같아요, 벌써. 네, 아이클레이가 된 것 같은데요. 네, 벌써 아이클레이가 됐습니다. 그냥 아이클레이랑 진짜 다를 바가 없어요. 조금만 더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아이클레이처럼요. 탁탁탁 털어주신 다음 손이 좀 더러워져도 이렇게 하셔야지 잘 되기 때문에 손이 좀 더러워져요, 이거 하면. 근데 마지막에는 괜찮을 거예요. 이건 좀 치울게요. 이렇게 나뉘어. 거치대가 너무 낮아요. 이거 지금 방금 만들었는데 거치대가. 네. 아까 이거 이렇게 아이클레이가 그럼 완성돼요. 근데 또 다른 방법도 있다고 했죠? 그 방법은 네, 제가 이거 다음 편에 있을 거예요. 이거는 마법의 홀이에요. 그래서 네, 책상 좀 더러운데 부탁드립니다. 근데 이 물은 진짜 만져도 되시죠? 네, 이렇게 네, 어쨌든 이렇게 됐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이빠이.